다 느끼셨겠지만은 소상공인은 우리 경제 주체 중에 가장 우리가 밀접한 현장 밀착 경제 주체가 바로 소상공인입니다. 그 소상공인들을 잘 모아서 소상공인들의 애로와 어려움들을 해결하고, 그래서 우리 소상공인들에 대해서 우리 사회가 어떻게 도와드리고 또 협력하고 또 그분들의 뜻을 또 우리 경제에 살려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방향이 뭘까, 이걸 많이 고민한 분이 우리 바로 최승재 회장님입니다. 그 결과 정말 소상공인 기본법까지 만들어져 가지고 소상공인들의 미래가 조금 조금 차근차근 이렇게 열려가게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는 대기업의 총수를 인재로 영입하지 않았습니다. 소상공인들의 삶을 함께 해오신 소상공인연합회 활동에 주도적인 이런 역할을 하신 분을 영입을 했습니다. 저희는 이미 웰빙 정당을 지향하지 않습니다. 국민 속으로 들어가서 국민들이 가장 힘들어하시는 부분을 챙기는 그런 소상공인과 같은 그런 정당 만들어 갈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그런 길을 왔습니다. 그 상징이 바로 오늘 최승재 회장의 입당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소상공인 여러분들 또 최승재 회장님을 환영합니다. 백대용 회장님도 마찬가지 관점에서 우리 가장 어려운 경제 주체들의 희로애락을 같이 해오신 그런 분입니다. 소비자 영역에 관해서 우리가 생경한 부분이 많습니다. 또 관심이 덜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소비자의 권익이 보호되고 침해되지 않도록 그렇게 막아내는 일은 정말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당의 가치와도 부합하는 정말 귀한 일입니다. 그동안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시민사회단체와 같은 이런 영역에서 소비자 문제, 소비자 보호와 또 그 앞날을 만들어가는 일들에 있어서 남다른 탁월함을 보여주셨던 우리 백 회장님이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당의 변화된 모습이 이 두 분으로 인해서도 국민들에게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정말 소상공인 그리고 소비자 한 분 한 분들이 지켜지고 보호되는 그런 정당을 만들어 갈 것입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아직 다 된 것이 아닙니다. 이제부터 우리 미래통합당은 어려운 분들, 또 서민들, 또 힘든 분들, 또 손해 보고 피해당하는 분들, 이런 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것은 바꿔 말하면 국민과 함께 하겠다는 뜻입니다. 국민과 함께하는 미래통합당으로 거듭나 국민들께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두 분 입당하신 것을 환영하고 또 함께하신 우리 소상공인 여러분들도 마음 뜨겁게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